아이쿠, 꼰대 아이쿠입니다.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년은 소띠의 해입니다. 소는 인간이 가장 믿을 수 있는 동물이고 우직하면서도 진실되고 또 성실한 동물입니다. 내년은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소의 해를 맞이해서 힐링에서도 소를 상징하는 퀘렌시아라는 단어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소 본능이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왜 캠핑을 하게 되는지, 그 자연 속에 들어가서 무엇을 느끼는지, 왜 그렇게 하고 싶은지를 잘 설명해 주는 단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 단어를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차에 달고 캠핑카로 어, 강릉 경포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계 준비를 조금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에, 가서 불멍도 좀 때리고 바닷가도 보고 뭐 그렇게 하려고 강릉 경포대 쪽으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친구가 와줄지 안 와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나중에 통화하자 그러고 어, 먼저 출발합니다. 이렇게 이제 캠핑을 갈 때쯤 되면 캠핑 가서 뭘 하지? 뭐 이런 생각을 에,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뭘 하지라는 것은 어떤 생각을 정리를 좀 하고 어떤 것을 보고 올까? 뭐 이런 생각이 되는 거죠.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려고 아껴놓은 이야기인데, 제가 왜 캠핑을 다니는지에 대한 이유, 그리고 그 캠핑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투우하는 소 있잖아요. 그 투우 소가 싸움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게 되면 아, 일단 이렇게 한 바퀴 전체를 둘러보고는 천천히 경기장을 한 바퀴를 뛴다 그러네요. 어느 소나 다 그렇게 한답니다. 가볍게 한 바퀴를 뛰고 나서 서서 어느 한쪽을 이렇게 주시하듯이 바라보게 된답니다. 나중에 그 바라본 장소 쪽으로 가서 최후의 숨을 들이쉬고 일생을 마친다고 그럽니다. 이거를 까란시아라 그래서 회귀 본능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같이 이제 나이가 든 사람들이 이렇게 혼자 아, 캠핑장을 가고 불을 피워놓고 모닥불을 쳐다보고 있거나 어떤 한 지점을 이렇게 응시하고 쳐다보고 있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로 보면 그런 회귀 본능의 감성 같은 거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나 모함메드나 이런 성인들은 혼자 동굴을 파고 들어가서 수십 일을 지내고 바깥 세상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성인으로서의 그 행보를 보이고 그러잖아요. 한문의 동굴의 동자와 통찰의 통자가 같은 글씨를 쓴답니다. 근데 어떨 때는 통으로 읽고 통찰에는 통자로 통으로 읽고 동굴에서는 동으로 읽는 거죠. 근데 어떤 의미로 보면 결국 혼자의 시간을 견디고 혼자의 시간을 통해서 무언가를 깨달아내는, 통찰해내는 그 동굴 속에서의 생활, 일종의 뭐 그런 것들을 캠핑 생활에서 추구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캠핑을 회귀 본능의 어떤 원초적인 감성을 일깨우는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캠핑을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동계 준비를 조금 했기 때문에 나중에 카메라로 제가 준비한 동계 물품들을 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을 새로 사서 이제 쓰게 되고 가지고 오게 되면 또 작은 기쁨들이 있죠. 예. 아무튼 이번 이박 삼일 강릉 경포대 캠핑 재밌어지고 또 많은 정리, 깨달음이 있고 또 많은 추억이 쌓일 수 있기를 고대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디바인 리조트에 있는 우리 조지타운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제 오늘 동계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제가 뭘 준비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그 전기장판, 오 볼트용 전기장판인데, 아, 이게 너무 무늬가 촌스러워서 이불집에 보내가지고 재봉을 이렇게 줄무늬로 다시 해가지고 온 겁니다. 오 볼트용 방석, 전기방석, 같이 쓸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 크록스에서 만든 슬리퍼용 털신이죠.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그림 액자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알 오십 블루투스 스피커,
즐거운 겨울 나기를 위해서 준비한 거죠.
Among the flowers we'll grow, we'll conquer the world. These feelings
크록스
remain with me.
방한용 반 슬리퍼를 신었더니 아주 복닥하고 아주 좋습니다.
She was fifteen, spinning in a daydream, waiting, counting and wishing for that ship to sail them away. Can't you see it's coming, shining in the distance, beaming, leaving all reason behind. Let's be here and stay. Let's stay here forever, be here together. We could nurture each other, find us another world to be. All the beauty we'll see. Won't you sing me a song and take me among the flowers we'll grow? We'll conquer the world. These feelings will remain with me. Won't you be mine forever? Stay here together, we could nurture each other, find a different world to be.
자, 지금 조지타운이 겨울 장비, 겨울 채비를 다 하고 세차를 다 해서 아주 깨끗해졌어요.
Hope its beauty we'll see. I'll sing you a song taken sail on the flowers we've grown up, standing alone. These feelings have remained with me.
예, 바퀴도 반짝반짝하고.